뜨거운 여름, 야구장에서 야구 한번 보려고 하면 화끈화끈 더위 먹을 것 같았죠? 하지만 이제 모바일로도 야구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모바일 실사 야구 게임 마구마구라이브 포 카카오의 출시를 맞아 기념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 마구마구라이브 포 카카오는 이공일사 한국 프로야구의 규칙 및 각 구장 등을 고스란히 모바일에 담아낸 것은 물론 각 선수들의 특이폼 구현, 땀방울까지 포착하는 극사실적인 비주얼 등 현존하는 모바일 실사 야구 게임 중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
최고의 퀄리티로 즐기는 진짜 야구. 마구마구 라이브. 실제 야구 그대로. 지금껏 본 적 없는 사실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. 눈이 즐거운 고퀄리티 리얼 야구.
또한 kakao 출시 야구 게임 중 최초로 친구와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실시간 대전 모드를 비롯해 싱글 모드, 배틀 모드 등 야구를 즐길 수 있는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
양팀 득점 없이 현장감 넘치는 생생한 해설 중계. 아, 잘 맞았는데요. 넘어가나요? 넘어가나요? 잡았습니다. 쳤습니다. 삼루수 쪽 흘러갑니다. 일 루로 송구. 아웃입니다. 찬스에 강한 팀이 강팀이죠. 복잡한 조작 없이 심플하게 원터치 선택만으로 누구나 쉽게 플레이. 친구와 동시에 즐기는 일 대일 야구 대결. 나만의 팀으로 짜릿한 승리의 쾌감을 느껴라. 실제 야구를 라이브로 즐겨라. 마구마구 라이브.
한편 마구마구라이브 포 카카오는 출시를 기념해 친구 한 명을 초대하거나 대전 모드에서 일 승을 거둘 때마다 최대 레어카드 뽑기권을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 야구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